안녕하세요. 저는 갤럭시 노트 fe 사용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는 제가 갤럭시 노트 fe의 S펜과 저희 집에 가지고 있었던 갤럭시 노트 10.1의 S펜과의 좀 차이점이 발견이 되어서 이 내용을 좀 기록해 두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앱은 아트 캔버스 앱, 삼성의 아트 캔버스 앱인데요. 제가 여기서 그림을 좀 하나 그리도록 하고요. 여기서 반경을 좀 넓게 해서 좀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들고 있는 펜은 노트 FE에 동봉되어 있는 하단에 꽂혀 있는 펜입니다. 그래서 제일 제가 좀 얇게 입력을 하고자 하면은 지금 이 정도의 굵기로 입력이 되게 되는데요. 근데 제가 그 노트 10.1의 펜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좀 FE에 동봉된 펜보다 굉장히 얇게 입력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동봉되어 있던 펜의 이상인가 싶어서 처음에 그 무료 이벤트로 제공받은 s펜 플러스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s펜 플러스도 좀 최대한 얇게 입력하려고 진행을 해도 위에 보이는 FE 기본 S펜과 좀 굵기가 동일하게 입력이 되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가지고 좀 인터넷이나 이제 펜 사이트를 찾아보다 보니까 이 기계적으로 필압을 좀 측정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 좀 갤럭시 노트에 들어와 있다고 해서 제가 그 내용을 찾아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하드웨어적인 필압 테스트 모드입니다. 그래서 S펜에 S펜 드로우 항목으로 들어가 보게 되면은 지금 상단에 0.000 이렇게 1000 단위로 그 압력을 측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갤럭시 노트 FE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4000단계 이상의 필압을 좀 감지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그 테스트를 해보자면 처음에 제가 든 펜은 FE의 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얇게 입력을 하려고 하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게이지가 0.1에서 0.2 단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다음에는 10.1의 펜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0.1의 펜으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지금 그 게이지 부분에 보시면 0.01 아니면 0.001 단계에서 지금 측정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펜 플러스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S펜 플러스로 입력을 하게 되면 이거는 상단에 있는 S펜과 마찬가지로 0.1단계에서 최초의 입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내용으로 유추해 보면은 갤럭시 노트 FE에 동봉되어 있거나 아니면 제공되었던 S펜 플러스의 경우에는 필압이 적어도 100단위 이상의 최초 접촉부터 인식을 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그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필압 단계에 있어서 좀 손해가 되는 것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지금 이 10.1에 동봉되어 있던 펜이 필압 최초 단계가 낮다고 해서 최고 단계가 낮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세게 누르면은 1.000 단계까지 입력이 가능하고요. 물론 그 내용은 아트캔버스 앱에서도 조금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아트캔버스 앱에서도 펜을 세게 눌러서 입력하면은 FE에 동봉되어 있던 펜과 마찬가지로 진하게 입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내용이 좀 제조 시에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일부러 좀 이렇게 좀 만들어진, 그러니까 기획이 된 건지 아니면은 좀 하드웨어적인 이상인지는 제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혹시 저 이외에 다른 S펜을 가지고 계신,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S펜을 가지고 계신 사용자분이 계시다면 이 내용을 한번 좀 같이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